종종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거의 똑같은 범죄인데 왜 형량이 서로 다르냐? 아니면 같은 공범인데 왜 형량이 서로 다르냐? 이런 형량과 관련된 질문들을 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형량이 좀 차이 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형사 피고인에게 선고되는 형량은 여러 가지 다양한 사유가 반영이 되어서 그 형량이 결정이 됩니다. 우선 이제 재판을 받는 피고인에게 어떤 특별한 죄목이 이제 적용될 경우에 그 해당 법에 정해져 있는 법정형이 사실 가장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그 법정형을 토대로 법률상 감경 또는 이제 가중 사유를 반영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해당 법관이 피고인에 대한 여러 또 다른 참작 사유를 감안해서 최종적으로 형량을 정하게 됩니다. 이제 법률 용어로 보면 법에 정해진 형량을 법정형이라고 하고, 그 법정형을 토대로 이제 법률상 또는 재판상 감경 또는 가중한 형의 범위를 처단형이라고 합니다. 끝으로 법관이 이런 여러 양형 사유를 감안해서 그 처단형의 범위 내에서 최종적으로 형량을 선고하는 것을 선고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절도죄의 경우에는 이제 법정형은 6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어 있는데, 이러한 법정형을 토대로 그 절도죄를 저지른 사람이 만약에 듣거나 말하는 데 장애가 있다 해서 그 농아자에 해당한다면 형법 제11조에 따라 형을 감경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형을 감경해서 법정형이 감경된 상태에서 최대 3년 이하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의 범위로 형이 정해지는데, 이렇게 줄어든 범위가 처단형이 됩니다. 그리고 법관이 이 처단형의 범위 내에서 피고인에게 만약 벌금 400만 원 이렇게 선고를 한다면 그 400만 원이 이제 선고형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법정형의 경우에 법관의 이제 판단이 적용될 여지가 이제 거의 없지만, 이 처단형의 경우에는 법률상 감경 또는 가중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법관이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단이 반영되기 때문에 비슷한 사안이라고 하더라도 법관의 그 판단에 따라 처단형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처단형이 같아진다고 하더라도 각 사안에 따라 양형 사유가 다르고, 또 그러한 양형 사유에 대한 법관의 판단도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선고형은 충분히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물건을 훔친 경우라고 하더라도 피고인이 과거에 전과가 있는지, 아니면 반성을 진짜 하고 있는지, 아니면 피해 회복이 좀 됐는지, 아니면 그 피고인의 경제적 사정은 어떤지, 이 범행을 하게 된 그 동기가 무엇인지, 이런 것에 따라 이제 법관이 서로 다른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법관의 재량이 많이 반영될 수 있는 이 부분이 선고형을 정할 때이기 때문에 형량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비슷한 사안임에도 형량이 너무 크게 차이가 나거나 아니면 서로 다른 범죄이고 또 범죄의 심각성이 크게 차이가 나는데도 이 죄와 이 죄와 이제 형량이 비슷해진다면 법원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사실 좀 무너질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대법원은 이러한 양형을 비교적 통일성 있게 적용하고 국민의 상식을 반영할 수 있도록 양형위원회라는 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양형위원회에서는 각 범죄별로 어느 정도의 형량 범위를 정해놓고 있고 각각 구체적인 그 정상 참작 사유를 정해서 어떤 경우에는 어느 정도 형량으로, 어떤 경우에는 어느 정도 형량으로 판결을 선고할 수 있다는 것을 양형 기준으로서 명기해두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양형위원회의 양형 기준은 법관이 반드시 따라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이제 법관이 이런 양형 기준을 만약에 지키지 않는다고 하면 판결문에 그런 이유를 구체적으로 명시하도록 내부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사재판을 하는 판사님들은 이런 양형 기준을 최대한 준수하려고 노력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각 사안에 따라 개인별로 양형 사유가 많이 다를 수 있고, 나아가 이제 법관이 그러한 양형 사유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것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비슷한 범죄라고 해도 형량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양형위원회의 양형 기준에 따라서 최근에는 어느 정도 형량 예측이 가능하고 법관별로 양형의 정도가 크게 차이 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양형이 왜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양형위원회가 무엇인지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